온다, 온다, 온다.
온다고? 혹시 내 쪽으로 와?
응? 거기 어딘데? 어? 거기 왜 거기 있어?
아니, 아니.
그쪽으로는 안 가요.
아니. 오는데? 오잖아!
어디, 어디? 내 화면에는 안 보였어. 어이구, 어떡해. 빨리 내려와. 난 안 보였어. 미안해.
아, 살려줘! 이제 됐다, 됐다. 다행이다. 아, 의자 만든다 했는데.
이제 하나 만들어져 있을 건데.
의자 하나 있다고? 어디?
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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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올라가 봐.
왜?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의자를 계단에 딱 만드셨네.
여기 나 앉으니까, 어우, 잘 보여. 아우, 좋은데?
의자. 의자, 잠시만, 의자. 의자 어떻게 만들어? 의자, 의자.
의자 또 만들 수 있다. 나와봐봐. 나와봐, 나와봐. 어. 자, 여기 앉아, 앉아. <laughs>
앉는 건 뭐 어떻게 하면 돼?
R 버튼 누르면 돼.
뭐 수리가 있다. 그죠? 아, 이걸 보고 해야 되나? 아, 맞네. 우와.
좋지? 이거 완전 전망대야, 전망대.
완전 전망대네.
아유, 잘 죽네.
근데 계단 부술 수도 있잖아.
근데 저 집에서 내려온 애들은 뭐지?
집에서 내려온다고? 어디지?
저 계단에서 막 내려오던데?
그러니까 처음 갔던 애들이 저기 가서 뭐 했나? 그거 잘 죽는다. 저 뒤로까지 가는가? 어? 근데 우리 집으로 간다.
그래, 저 올라간 애들, 우리가 여기 위에 있어서 그렇나?
저렇게 바로 내려가자, 내려가자. 안 되겠다. 달아. 안 되겠다.
나 여기 위에 있어도 저번에는 이렇게 안 오더만은 오늘은 자꾸.
계단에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애들이 최단 거리를 좀 어중간하게 인식하는 것 같다. 잘 죽는다. 화염방사기도 밑에 내려놓고 단두대도 있고 하니까는.
화염방사기 아주 일직선으로 잘 쏘네.
그렇지. 그렇지.
어우, 좋다. 나 여기 화염방사기 옆에 있어.
저 밑에 플라즈마가 하나가 외롭게 터지고 있잖아? 근데 이게 공속이 아무래도 이제 이게 저 쿨 타임 있으니까는 뭔가 좀 약간 힘겨워 보여요, 제 아이가.
아.
좀 친구가 한두 마리, 한두 대 더 있어가지고 좀 같이 빵빵 터져줘야 되는데.
이거 화염방사기 일단 잠깐 뺐어요. 나중에 또 키게.
네. 저게 근데 땅에 있어도 저 위에까지 어느 정도 닿는다, 그자?
뭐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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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플라즈마, 땅에 있는 플라즈마.
플라즈마?
그 위에 조금 더 약간 높이를 위로 설치를 해야 되나라고 잠깐 생각을 했거든.
아,
터지는 거 봐봐. 밑에 거.
딱 계단 있는 데까지 닿네.
그러니까 키 작은 웬만한 좀비들은 일단 다.
음,
삼두는 약간 무릎 언저리?
음.
다리 정도? 그 정도 닿겠네. 데미지가 그래도 좀 간다 봐야 되나? 그것도 위험하게 그거 갔노.
수리 좀 본다고.
아, 전에 수리 한번, 수리를 다 하긴 했어. 아마 지금 수리 뜨는 거는 낮에 오는 좀비들이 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그럴 거야.
저 밑에 계단도 다 했지?
웬만큼 다 했을걸?
음,
아마. 일단 잘 버티잖아, 지금.
네네.
네네. 아우, 이제 기지가 점점 튼튼해지고 있다. 어? 야, 저기 기름 다 됐나?
아, 넣을게요. 아까 뺐다.
됐다고? 알아, 지금 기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름은 얼마든지 나와요. 땅 파서 기름이 나와요. <laughs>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존이라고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쟤들, 아, 저 계단에 있어서 계단 때문에 밑으로 쏘는구나. 와, 어쨌든 화염방사기 한 대 가지고 진짜 왜?
아이고! 아이고, 끌려왔어. 어떡해.
괜찮아? 어, 뭐야, 그 위에 있어?
아이고, 아이고, 됐다. 아이고, 와, 나 이게 뚫고 나왔어. 뭐, 아이고.
오, 플라즈마 때문에 또.
자, 이게 바로, 맞아요. 이게 바로 호랑이 굴에 끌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를 몸소 보여드린 현장이었습니다.
네. 뭐지, 갑자기?
<laughs> 저 의자 여기 밑에 설치해볼까?
의자 밑에 한번 설치해봐, 그래. 난 여기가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왜냐면 사람 다니는 계단에 그런 거 설치하는 거 아니거든요. 옛 어른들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으면은 완벽하게 끌려갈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어? 그 계단 있으면, 그죠? 알. 계단 있으면 못 가잖아. 거기 다 걸리지 않니? 좋구만.
<laughs>
근데 좀 무섭긴 하다.
그러니까 지금 엄청 전방, 그러니까.
나 지금 왼쪽 옆에 저 보여? 쟤 통나무 들고 있는 애? 춤을 추면서, 어? 나한테 지금 작살 던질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것 같아.
맞습니다.
네네.
아, 내려간다. 아, 다행이다.
아, 이거 아무것도 안 되네요. 앉으면은 내가 이제 이게 뭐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그냥 앉아야만 있군요.
맞아, 맞아.
무섭다, 쟤.
부시다 벌써. 시간 잘 가네.
어? 죽었네. 끝났지 않나? 거의?
저 한참 달려오고 있어.
마지막 웨이브인 것 같다.
이거 뺐더니 달려오고 있네.
와, 진짜 막 바글바글, 바선생들 막 벌레들 막, 어?
응.
스타크래프트에서 저글링들 막 뛰어다니는 것처럼. 오, 저봐, 저봐. 앞에 보여?
어휴,
와, 끔찍하다, 진짜.
어우, 징그러. 오, 포기, 잠깐만, 끌려갔는데, 어떻게 됐어?
오, 어, 뭐야? 어, 안 끌려갔어.
<laughs>
어, 봤어? 이 버그인가?
뭔가 강제로 일어나던 것 같던데?
어, 일어나진 것까지만 되고, 어, 우와, 신기하다.
어,
근데 밑에 있긴 있어야 되네.
내 쪽으로도 던졌는데, 이 던진 애가 떨어지면서 빗 맞았어.
네네. 우와, 다행이다. 그 뭔가 좀 끌려가다가 쟤들이 뭐 두들겨 맞고 그래서 취소된 건가? 아니면 의자 덕분인가?
모르겠어. <laughs>
이게 의자 덕분이면은 이게 의자를 와, 저, 아, 근데 잠시만 앞에 저 뭐야 저.
던지다, 또 던진다.
음.
어우, 나 맞았어. 어, 맞으니까 일어서지네.
맞았다고? 아, 일어서지는 거야 그냥?
응.
다행이다. 바로 앉으면 되잖아 그럼.
식칼에 맞았어.
아하.
어, 아이고, 아이고.
아, 맞으면 어쨌든 일어나지는 거야? 어, 나도 일어나졌다.
둘 다 동시에, <laughs> 우리 둘 다 동시에 일어났어. 아이고, 아이고.
마치 형님들 오셨는데 어디 앉아서 그러고 있노?
그러니까, 버르장머리 없이 이러면서.
인사 똑바로 안 하나 하는 그런 형님들의 일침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뭐 던졌는데, 위로.
안 와, 안 와.
어, 던져서, 어, 맞았어.
아, 아주 좋습니다.
맞기만 하고 끌려가진 않았어.
음. <clears throat>
아유, 아주 좋네.
약간 삼두용 뭔가 박격포를
네. 어?
끝났나? 잠시만, 못 던진다. 사람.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래. 음악,
나는 음악 안 되는 거 알지?
잠시만. 이게 지금 웨이브 음악은 끝났거든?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등치 큰 애들이 밑으로 갔어요, 지금. 끝났네, 밑에서.
다 죽었다. 오케이.
다 죽었다.
오.
끝났어. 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네, 고생했어요. 아이고.
야, 밑에 있는 이거는 기름 다 썼네. 얘가 진짜 큰일 했다. 요 화인방사기.
아, 맞아요.
내구도도 근데 별로 안 달았다.
그러니까.
거의 다. 거의 97%, 99%.
맞아, 맞아. 오늘은 어디서 해야 되노? 화인방사기 여기 작가 위에서?
좋습니다.
아, 의자에 앉아서 할까, 우리?
<laughs> 아주 좋으신 생각입니다.
잠시만, 여기 말고 이쪽에, 보기가 이쪽에 앉아봐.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근데 분위기가 무슨 취조받는 분위기인데.
아주 좋습니다. 네네. 네.
약간.
그런 것도 그런 건데, 뭔가 저기 단두대도 있고, 뭔가 사형 집행가 좀 역시 분위기가 좀 살벌하긴 하군요.
너무 정자세로 앉아. 아, 네. 아, 사형 집행이구나.
네, 살벌하긴 하군요.
아, 네네. <laughs>
어쨌든 우리는 쉬고 있다는 거.
네네네. 피도 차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네. 아주 좋습니다.
아무튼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 삼두가 이제 하여튼 많이 나타나니까는 단디 준비를 또 해야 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안녕.
안녕.
점프가 안 되네.